할렐루야! 주님의 평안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지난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어려운 때 주님이 주시는 평강이 여러분에게 가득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혹시 볼링을 쳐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볼링 경기를 할 때 10개의 핀을 한 번에 쓰러뜨리기 위해서 타켓으로 삼아야 될 핀이 있습니다. 5번 핀입니다. 5번 핀을 정확하게 맞추면 나머지 9개의 핀은 자동으로 쓰러지게 됩니다. 그래서 5번 핀을 킹핀이라고 부릅니다. 중요한 것은 볼링에서만 킹핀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에도 모든 것을 결정짓는 결정적인 한 가지가 있다는 것입니다. 5월 가정의 달이 돌아왔습니다. 1년 12달 중 가장 아름다운 계절인 5월을 가정의 달로 정할 만큼 가정은 우리 삶의 핵심입니다. 사람들은 다 행복한 가정을 소망합니다. 아마도 행복한 가정을 원하지 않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여기 행복한 가정을 이루기 위한 결정적인 한 가지가 있습니다. 가족 모두가 거룩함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출애굽의 궁극적인 목적이 해방이 아니라 거룩이었듯이 가정의 목적도 거룩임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거룩함을 추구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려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초기 비행 시절의 이야기입니다. 한 비행사가 비행기를 타고 하늘을 날고 있었습니다. 갑자기 조종실 아래서 뭔가 긁는 소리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비행기에 들어온 쥐가 전선을 갉아먹는 소리였습니다. 큰일이었습니다. 전선이 끊어지면 비행기는 추락하고 말 것이었습니다. 조종사는 쥐를 떨어뜨리기 위해서 비행기를 좌우로 흔들어 봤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순간 조종사에게 지혜가 떠올랐습니다. 조종사는 비행기 고도를 높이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순간 전선을 갉아먹는 소리가 멈추었습니다. 쥐가 높은 고도의 기압으로 인해서 죽고 말았던 것입니다. 실제로 있었던 이야기인지는 알 수 없지만 분명한 메시지를 전해주는 이야기입니다. 가정의 영적인 고도를 높이는 것, 가족 모두가 거룩함을 추구하는 것이 행복한 가정을 이루기 위한 결정적인 한 가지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거룩함을 추구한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무엇일까요? 아주 분명합니다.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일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가족 구성원들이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생각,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언어와 행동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거룩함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가족 모두가 그렇게 거룩함을 추구한다면 그 가정은 틀림없이 행복한 가정이 될 것입니다.
로마서 12장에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라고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행복한 가정을 위해서 거룩함을 추구하는 것은 절대로 애매하지 않습니다. 아주 실제적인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중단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